아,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처음 오셨죠? 아, 네네. 편한 데 자리 잡으시고 오늘 배워볼 동작은 바로 이 동작입니다. 어, 스탈더라고 하는 동작인데 일단은 팬케이크라고 하는 다리 찢기부터 다 다리 찢기 다리 찢기. 아, 안 돼, 안 돼. 안녕하세요, 마스터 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지속적으로 다리찢기 스트레칭을 실시했어도 변화가 좀 없으셨던 분들에게 희소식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배울 동작의 이름은 흔히 팬케이크 자세라고 불리는 이 자세입니다. 만약에 저처럼 좀 어려운 목표를 성취하는 것에 짜릿함을 느끼는 분들이라면 이 자세가 굉장히 유용한데요. Press-up handstand와 같은 이런 기본기부터 조금 더 어려운 스탈더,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가서 한손 물구나무나 그거보다 조금 더 어려운 한손 press-up과 같은 동작들에 꼭 필요한 자세입니다. 뭐 이런 물구나무가 아니더라도 너무 타이트한 고관절은 쪼그려 앉기뿐만 아니라 이 다리 움직임 범위를 제한하면 비효율적으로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효율적인 움직임을 위해서 다양한 종목에서 이 스트레칭을 실시하고 있는 걸 본 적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여러분도 이미 어떤 운동을 하셨던 간에 선생님 따라서 거울 보고 한 번쯤은 따라 해봤을 동작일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너무 안 돼서 어, 이걸 그냥 내가 따라 한다고 되나 싶으신 분들도 있으셨을 거고, 반대로 좀 너무 쉬워가지고 이게 운동이 되나 싶으셨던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그래서 이제 준비해봤습니다. 오늘은 팬케이크라는 동작에 접근하는 초보자부터 상급자까지 좀 차별화된 훈련 동작을 차근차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일부터 비 이까지가 초보자용, 씨 일부터 디 일까지가 중상급자용 훈련이 됩니다. 가시죠. 자, 이 팬케이크 스트레칭에서 초보자분들이 꼭 알아야 되는 이제 구조적 특징이 하나가 있어요. 일단 이 다리가 구십 도 이상 벌릴 수 있는 유연성이 확보가 되어야 효율이 생기기 시작하기 때문에 첫 번째가 바로 이 전제 조건입니다. 두 번째 전제 조건은 허리를 곧게 펴고 앉을 수 있는 이 자세가 두 번째 전제 조건입니다. 이 두 가지가 충족되지 않으면 효율이 굉장히 많이 떨어져서 차라리 다른 자세를 연습하는 게 나아요. 첫 번째, 다리가 이제 구십 도 이상 벌어졌을 때는 우리가 오늘 목표로 하는 내전근이라고 하는 다리를 안으로 모을 때 사용되는 근육들의 이완 능력이 크게 필요합니다. 하지만 다리가 구십 도 이하로 이제 벌려진 상태에서는요, 허벅지 뒤편의 이완 능력이 더 크게 필요합니다. 따라서 다리를 얼마나 벌리느냐에 따라서 거의 다른 용도의 스트레칭이 되어버리고요. 따라서 다리가 구십 도 이상 벌어지지 않으신 분들은 제가 준비한 에이 일, 에이 이 훈련을 어, 열심히 먼저 실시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만약에 이제 다리가 더 넓게 벌어지더라도 허리가 또 세워지지 않으신 분들은 강제로 허리를 숙이면 허리만 점점 더 약해집니다. 이것과 관련된 영상은 미리 업로드 해드렸으니까 어, 링크 따라서 시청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됩니다.
중요한 것은 허리가 아니라 이 골반이 얼마나 회전하느냐, 돌아가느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어, 이런 분들이 이걸 돌릴 수 있는 힘을 기르기 위해서 비 일, 이 훈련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위에 이제 언급한 두 가지 전제 조건이 모두 이제 어, 충족되신 분들, 이분들을 위해서 이제 중상급자분들이 할 수 있는 훈련을 씨 일부터 디 일까지 중상급자용 훈련을 추가로 이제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이거는 동작 배우면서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동작 배우러 가시죠. 자, 첫 번째 동작, 다리가 구십 도 이상 벌어지지 않는 분들을 위해서는 에이 일 동작, 흔히 butterfly 스트레칭이라고 하는 내전근 스트레칭을 실시할 거고요. 거기에 유연성 활성화 method인 피아 스트레칭을 적용했습니다. 자리에 바르게 앉아주시고요. 팔꿈치로 무릎을 내려줘서 패시브 스트레칭을 먼저 실시를 합니다. 십 초간 이제 편하게 유지해 주시고 끝났다 싶으면 늘어난 상태로 다시 다리를 모으는 쪽으로 힘을 주시고 팔꿈치로는 못 올라오게 막습니다. 이렇게 힘을 줘서 십 초를 추가로 더 유지해 주시고요. 이러면 유연성 증가를 훨씬 빠르게 얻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 십 초는 손의 도움 없이 근육의 힘만으로 늘어난 유연성을 사용하려고 힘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십 초를 유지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동작은요. 다리가 구십 도 이상 벌어지지 않는 분들을 위한 에이 이 번 동작, 쪼그려 앉아서 내전근 피아 스트레칭을 실시합니다. 먼저 자리에 바르게 쪼그려 앉아주시고요. 몸을 돌려서 어깨로 한쪽 무릎을 막아주고 반대쪽 손으로는 반대쪽 무릎을 밀어냅니다. 이렇게 패시브 스트레칭을 이제 십 초간 실시해 주시고요. 그대로 다리는 안으로 모으는 쪽으로 힘을 주고 손으로는 못 돌아오게 막아서 isometric 스트레칭을 십 초간 실시를 합니다. 또 이게 끝나고 나면 손을 바로 놓으시고 이제 근육의 힘으로 늘어난 범위를 사용할 수 있도록 액티브 스트레칭을 십 초간 실시해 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동작은 이제 허리가 세워지지 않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straddle good morning이라고 하는 동작을 실시를 합니다. 이때 중요한 거는 허리를 둥글게 말지 않고 바로 세워진 상태에서 아래로 내려주는 게 중요합니다. 만약에 허리가 동그랗게 말리기 시작하면 골반의 회전과는 관계없이 발과 더 가까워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목표 달성에 전혀 긍정적이지 않습니다. 따라서 허리가 말리기 직전까지 해서 동작을 멈춰주고요. 골반을 회전시키려고 계속 힘을 주셔야 됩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따라서 허리가 말리지 않는 범위 내에서 오에서 십 회 정도 천천히 실시를 해주시고 회전하는 힘을 기르는 게 이 연습의 핵심입니다. 이제 허리를 손을 지지해서 그냥 세우는 건 그렇게 도움이 안 돼요. 어, 손의 체중을 점점 떼면서 실제로 몸이 허리를 세우기 위해서 써야 되는 근육들이 활성화되면서 그 동작을 만들려고 운동을 하는 게 중요해요. 즉 스트레칭 능력이지만 근력 운동 하듯이 내가 이걸 몸을 바로 세울 수 있는 힘을 이십 초간 유지를 하시고 그 다음에 휴식을 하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바이브가 그냥 쭉 늘어나라 뭐 이런 느낌이 아니고요. 실제로 허리를 바로 세울 때 써야 되는 근육이 수축되면서 이걸 어, 컨트롤할 수 있는, 늘어난 상태에서 근육이 활성화되는 이게 중요한 거니까 어, 근력 운동이다 생각하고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동작은 이제 팬케이크 스트레칭에서 다리도 좀 벌려지고 골반도 돌릴 수 있는 이 효율이 좀 나서 허리가 세워지시는 분들이 어, 이제 할 수 있는 어, 훈련들입니다. 어, 첫 번째 훈련은 이제 어, 팬케이크 자세의 패시브 스트레칭인데요. 이때 이제 드리고 싶은 조언이 뭐냐면, 패시브 스트레칭은 그냥 될 때까지 늘린다 뭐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이것도 마찬가지로 허리가 둥글게 말리기 전까지 이제 내려주시는 연습을 하시고 이걸 측정하면서 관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어, 측정할 때 이걸 어떻게 하냐, 허리를 편 상태에서 내가 손바닥이 닿는지, 그 다음에 얼마나 앞으로 갈 수 있는지를 첫 번째 측정하시고, 이제 많이 앞으로 나갔다 하시면 허리 펴고 팔꿈치 닿을 수 있는지, 그 다음에 팔꿈치도 닿는다 하면 주먹을 쥐면서 이걸 단계적으로 낮춰서 어디까지 내려갈 수 있는지, 그 다음 턱, 그 다음 가슴, 그 다음 허리 펴고 배꼽이 닿으면 이 팬케이크 거의 완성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측정을 하면서 패시브로 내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어, 이거를 측정하면서 관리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그 다음 손을 위로 들어주시고요. 무게를 조금 줘서 이제 우리가 늘어났던 이완된 근육에 힘이 들어가도록 만드는 isometric 스트레칭을 해줄 거예요. 만약에 손을 들려고 하는데 손이 안 들리면 아, 내가 그냥 유연하기만 했고 힘이 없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실제로 근육이 늘어난 상태에서 정상적인 활동이 가능해야 됩니다. 그냥 힘없이 길이만 늘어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몸통이 드는 몸통만 드는 게 이제 편해졌다고 하면 이제 난도 올리는 방법을 알아야겠죠. 골반 전체를 들기 시작하시고요. 이것도 무리 없이 가능하다. 그러면 실제로 일어나는 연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지 동작으로 그 동작을 스탑해서 연습하실 거면 십 초 정도, 그 다음에 움직이면서 이런 동적인 동작을 연습하실 거면 어, 삼에서 오 회 정도 열심히 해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운동을 처음 시작해서 이 마지막 자세까지 오려면 제가 봤을 때 현실적으로는 한 이에서 사 년 정도. 자, 그리고 이제 어, 스트레칭의 마무리, 제가 항상 강조하는 피아, 이제 액티브 스트레칭을 마지막에 해야겠죠. 이 정적 훈련, 동적 훈련 이렇게 각각 연속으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팬케이크 자세에서요, 그대로 다리를 드는 leg raise hold를 십 초간 실시합니다. 이때 손은 다리 앞쪽에 짚어주시고요. 다리는 곧게 펴서 들어주시면 되는데, 어, 완전히 이렇게 뒤로 눕게 되면 또 누워서 그냥 sit-up 하듯이 되거든요. 그래서 허리를 세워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게 끝나고 나면 다이나믹하게 다리 들기 훈련을 열 개를 반복하시면 되는데요. 이때도 마찬가지 몸통이 뒤로 눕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 또한 내 다리가 너무 무겁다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들리지 않을 건데요. 한쪽 다리씩 들어주시면 되고, 이것도 안 들려 그러면 무릎을 굽혀서 이제 들었다가 힘이 생기면 점점 펴시면 됩니다. 마지막 아까 보여드렸던 다양한 맨몸 운동 기술들도 잘 연결되길 원한다면, 혹은 좀 하이 퍼포먼스를 원하신다면 이 high straddle L-sit 동작을 십 초간 홀드하는 훈련을 넣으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높아야 편하니까 이제 parallel bar를 처음에 이용하셔도 되고, 어, 바닥으로 점점 내려오시면 되는데 팔꿈치를 펴고 손바닥을 강하게 밀어주세요. 손바닥 방향을 살짝 바깥쪽을 보게 만들어주고요. 중요한 거는 다리를 최대한 내 몸 가까이 붙이겠다는 목표로 다리를 몸으로 바짝 붙여주세요. 영상에서는 옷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어, 손에 이제 다리 기대지 마시고 떨어뜨려서 힘으로, 어, 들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 주의사항은요, 절대 높은, 어, 평행봉이나 링 같은 높은 곳에서 실시하지 마세요. 보통 숙련자분들도 운동하다가 이제 뒤로 떼구르르 넘어지는 게 이제 에이씨씨나 뭐 요런 계열들의 운동들이거든요. 어, 초보자분들은 절대 높은 곳에서 실시하지 마시고 바닥에서, 낮은 곳에서 실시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어, 배우느라 정신 없었을 텐데 제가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움직임에 여러모로 유용한 다-, 이제 팬케이크 동작을 배워봤습니다. 이제 다리가 구십 도 이상 벌어지지 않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A 일, A 이를 준비해드렸고요. 허리가 세워지지 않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B 일, B 이를 이제 준비해드렸으니까 이걸 연결하셔서 A 일부터 B 이까지 쉬는 시간 없이 쭉 연결해서 삼 라운드를 총 도시면 총, 어, 육 분 정도가 소요됩니다. 이렇게 해서 훈련을 이어나가시고요. 아, 이제 드디어 내가 허리도 펴지고 다리도 구십 도 이상 벌어지기 시작했어 하면 C 일부터 D 일까지 총 일에서 삼 라운드 돌아주시면 되는데요. 이때는, 어, 처음에 초보자용 A 일부터 B 이까지 했던 거 있죠. 그거를 워밍업으로 한 바퀴만 돌고요. 그 다음에 C 일부터 D 일까지 계속 요렇게 돕니다. 일에서 총 삼 라운드까지 진행을 하시면, 어, 십 분 정도가, 어, 소요가 되니까, 어, 그 정도 시간만 투자해 주시면 됩니다. 끝. 이제 팬케이크라고 하는 동작을, 어, 수준별로, 어, 이제 접근을 해봤는데요. 어, 사실은 유연성 훈련 핵심 기전, 어, 이거를 먼저 공유해드리면 정말 좋은데, 어, 이번 편 영상에 넣으면 사실 영상이 너무 길어지고 정신 없어질 것 같아서 제가 그 편은 따로 비법서로 제작을 해서 유연성 훈련에서 중요한 가치관이나 원리를 좀 찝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모두 잠재력 끝까지 달성하셔서 하이 레벨까지, 어, 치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비법서도 유용하게 사용해 주시고요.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 저는 여러분의 성장에 지름길을 터드릴 마스터최 최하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